KF-21 보라매 전투기는 당초 미국의 공대공 단거리 미사일인 AIM-9 사이드와인더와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인 AIM-120 암람을 장착하려 했습니다. 이들 공대공 미사일의 경우 우리 공군의 KF-16과 F-15K 전투기에서 사용되고 있어 KF-21 보라매에 장착될 경우 운용유지 측면에서 장점이 많습니다. 그러나 KF-21 보라매가 국산 AESA 레이더 및 항공전자장비를 장착하면서 미 정부는 미국산 공대공 미사일 장착이 불가능하다고 우리 정부에 통보했고, 이후 우리 군은 KF-21 보라매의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로 유럽 MBDA사의 미티어 미사일을 채택하게 되었습니다. 이와 함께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은 아이리스-T로 결정합니다. 아이리스-T는 적외선 영상 체계 미입 추력 편향제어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중량 87.4kg, 길이 2.94m, 직경 127mm의 크기를 가진 아이리스-T는 최대 마하 3의 속도를 자랑하며 유효사거리는 25km에 달합니다. 이러한 아이리스-T는 최첨단 적외선 영상 탐색기를 사용해 공군의 KF-16 전투기에서 장착 운용되는 AIM-9LM과 비교했을 때 표적 정면을 기준으로 최소 5배에서 최대 8배의 먼 거리에서 적기를 탐지하고 공격까지 가능합니다. 또한 적외선 유도 방식의 미사일을 교란하는데 사용되는 플레어와 같은 적외선 대응체계도 잘 속지 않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기동성을 자랑하는 아이리스-T는 HMD와 연계해 기축선의 적기도 공격할 수 있습니다. 즉 옆으로 나란히 비행하는 적기를 조종사가 확인하고 발사 버튼만 누르면 격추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밖에 미사일에 장착된 추력 편향 제어 장치와 발사 후 조준 능력을 통해 전투기 후방에 붙은 적기도 공격이 가능합니다. 유럽 국가들이 연합해서 만든 아이리스-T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은 F-15K 전투기에 장착 운용되는 미국산 AIM-9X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과 막상막하의 성능을 자랑합니다. 아이리스-T는 지난 1995년부터 개발이 시작되었으며 2005년 12월 독일 공군에 최초 인도되었습니다. 현재 유로파이터 타이푼, 그리펜, F-16, FA-18 전투기에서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로 사용되고 있으며 2011년 발표된 스페인 군의 자료에 따르면 아이리스-T의 한 발 단가격은 5억 원 정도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우리 공군은 향후 fa50 경공격기 업그레이드와 관련해 아이리스-T의 장착 운용을 고려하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IRIS-T는 독일을 중심으로 그리스, 이탈리아, 노르웨이, 스웨덴, 스페인이 계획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 참여국이 만든 구성품을 사용하고 있으며 독일의 딜 디펜스사가 생산을 담당합니다. KF-21 보라매 전투기 블록이 붙어 장착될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은 국내 개발에 중점을 두고 있지만 개발 기간과 연구 비용 단축 등으로 해외 업체와 공동 개발도 계획 중인 것으로 알려졌으며 독일의 타우러스 시스템즈사와 협력으로 한국형 타우러스 공대지 미사일을 개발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